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천 소사구 심곡본동 전액대출과 여유자금 대출까지 가능한 역세권 3룸 소개합니다. 계약금만 준비해주시면 담보대출과 추가대출, 여유자금, 생활자금, 사업자금까지 한 번에 알아봐드립니다. 내부는 양창 인테리어의 거실과 분리된 구조로 디귿자 주방이 있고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있습니다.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2대, 매립등, 간접 조명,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으며 인근 편의시설로 부천역 도보 11분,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10분, 대형병원, 대형마트, 먹자골목, 편의시설 도보권에 있고 서울 이동하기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추가 대출 가능하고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 복도 수납장, 에어컨 세대, 매립등, 간접조명, 엘리베이터.